근데 얘는 이렇게 고장이 안 났는데 JVC 얘는 몇 년째 아직 잘 쓰고 있습니다. 그죠? 자, 오픈 누르면 이렇게 들리죠.
수요일 저녁에 안개 속에서 대한방송에서 시간운전을 깜빡했습니다.
이렇게 들리고 이 안에 CD를 넣으면은 바로 이제 작동이 되겠고, 이렇게 뚜껑이 좀 덜 닫히죠. 이 상태에서 이제 라디오를 주파수를 바꾸거나 또 볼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근데 만약 먼지가 쌓여서 싫으면 이걸 닫아버리면 되죠. 이렇게.
안개 가운데서
그리고 이제 도어 슬라이드를 누르면 이렇게 닫히죠. 이 상태에서 이제 리모컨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됩니다.
지난주 10월에 2단조 도이치번호 759.
이런 식으로 라디오를 저장해 놓으면 이렇게 바뀌는 거죠.
화요일 오후 시작하겠습니다.
5개 해놨네요. 그죠? 이렇게
이겨낼 수 있다고.
방금 안영미 목소리 나온 것 같은데, 저는 지금 마이클 부블레 보헤미안 랩소디 신영욱 조수미 열창을 요즘 듣고 있네요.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소리 좀 올려볼까요? 이거 롯데죠. 이거 CD. 지금 이렇게 구석탱이 박혀서 라디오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CD가 뭐 1년도 안 돼서 그저 나가버리고, 그 앞에도 롯데 그거는 좀 큰 거였는데 제품이 그것도 고장나서 필립스도 고장났고 그렇습니다.